개인회생을 준비하면서 가장 중요한 첫걸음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어떤 사무실을 선택하느냐입니다. 사무실 선택은 마치 인생을 함께할 동반자를 고르는 것과도 같습니다. 사람들이 흔히 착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차피 법원에서 다 정해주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죠. 하지만 실제로는 사무실이 작성하는 서류, 전략, 법원과의 소통이 결과를 크게 좌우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어떤 기준으로 사무실을 선택해야 하는지 감이 오실 겁니다. 먼저 비용만 보고 결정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예를 들어 싸다고 무조건 좋은 중고차를 고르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겉보기엔 괜찮아 보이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고장이 잦을 수 있죠. 사무실도 마찬가지로 지나치게 저렴하다면 그만큼 서비스가 부실할 가능성이 큽니다. 두 번째, 담당자의 전문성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개인회생은 단순히 서류 몇 장 내는 일이 아닙니다. 소득 산정, 채권자 대응, 면책 가능성 등 전문적인 판단이 필요한 과정이죠. 세 번째, 소통이 원활해야 합니다. 내 상황을 정확히 전달하고 사무실에서도 진행 상황을 알려줘야 마음이 놓입니다. 연락이 잘 안 되거나 설명이 불명확하다면 그곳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후기와 평판을 꼭 찾아보세요. 마치 식당을 고를 때 리뷰를 보는 것처럼요. 실제 경험담은 광고보다 훨씬 신뢰할 수 있는 정보입니다. 맘카페, 커뮤니티, 포털 리뷰를 참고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 맞춤형 전략을 세워주는지 체크하세요. 예를 들어 똑같은 빚 1억이라도 소득 구조나 가족 상황에 따라 전략이 달라집니다. 일괄적으로 서류만 작성하는 곳보다는 제 상황을 분석해 최적의 방법을 제시하는 곳이 필요합니다. 여섯 번째, 사후 관리도 중요합니다. 개인회생은 신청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3년, 길게는 5년 동안 변제를 이어가야 합니다. 그 과정에서 소득 변동, 예상치 못한 사건이 생길 수 있는데 이런 경우 상담과 조정을 도와줄 수 있는지가 관건입니다. 자, 이쯤에서 잠깐 정리해 볼까요? 사무실 선택 기준은 크게 5가지로 요약됩니다. 비용보다 전문성, 소통, 후기, 맞춤 전략, 그리고 사후 관리. 이 5가지만 잘 기억해도 실패할 확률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럼 만약 이 원칙을 무시하면 어떻게 될까요? 대표적으로는 보정명령이 반복되거나 인가가 늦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더 심한 경우 기각이 되거나 변제금이 불필요하게 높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최소 2곳에서 3곳 이상 사무실을 비교해 보는 겁니다. 상담만 받아봐도 그 사무실의 태도, 전문성, 접근 방식을 충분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개인회생은 단순히 법적인 절차가 아니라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과정이라는 점입니다. 가고요.
그렇게 사무실 선택은 신중할수록 좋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기준을 잘 기억하시고 여러분께 꼭 맞는 든든한 조력자를 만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